오늘은 삽교 곱창거리에 있는 6개 곱창집을 다 먹어보고 리뷰해볼 건데요. 삽교 곱창거리에 6개 곱창집이 있다고 6번 들리실 분도 계시겠지만 보통 2번, 3번 이상까지는 가지 않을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의 시간과 돈과 위 크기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다 먹어보고 여러분의 선택지를 줄여드리겠습니다. 모든 곱창집들은 훈연돼지 모듬이라는 백종원 대표의 똑같은 레시피로 만든 공통 메뉴를 9,000원에 팔고 있었고, 곱창구이와 곱창전골은 이름은 같아도 각 집마다 찍어먹는 소스나 내용물에 미세한 차이가 있었고요. 차별화된 대표 메뉴를 개발해서 팔기도 했습니다. 각 집마다의 다양한 특징을 리뷰하기 위해 대표 메뉴를 위주로 먹어봤고요. 곱창집은 큰마루곱창, 곱창인가, 살찐곱창, 삽교훈연곱창, 예가곱창, 삽교 곱창구이 이렇게 총 6개 곱창집을 다녀왔습니다. 먼저 큰마루 곱창입니다. 내부는 모던한 인테리어에 레트로한 벽화가 그려져 있었고, 메뉴는 곱창덮밥, 훈연 돼지모듬, 곱창구이, 곱창전골, 곱창볶음이 보이는데 대표 메뉴는 곱창덮밥과 곱창볶음으로 보이고 저는 곱창덮밥을 주문했습니다. 제일 먼저 돼지 막창, 양배추, 양파, 대파, 깻잎, 특제 소스로 볶아낸 곱창이 보이고요. 김가루, 상추, 계란 노른자, 콩나물이 토핑되어 있었습니다. 동네 가게에서 먹을 수 있는 호르몬동이라고 해서 소 대창을 덮밥으로 만든 음식이 있는데 그거랑 조금 비슷하긴 한데 김가루, 상추, 콩나물, 한국식 비빔밥에 넣는 토핑을 넣어서 호르몬동과 비빔밥이 섞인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돼지 막창이 식감이 쫄깃하고 탱글하기 때문에 이색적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특제 양념이 매울 줄 알았는데 많이 맵지 않고 화한 매운맛을 계란 노른자가 중화시켜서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큰 입이긴 하지만 8숟가락 안에 다 먹었으니까요. 나머지 미역국과 밑반찬은 평범한 맛이었습니다. 다음은 곱창인가입니다. 내부는 깔끔했고요. 메뉴는 곱창구이, 곱창전골, 곱창국밥, 곱창국수, 공통 메뉴인 훈연 모듬이 있고요. 대표 메뉴는 곱창국밥과 곱창국수로 보이고 저는 주종목인 곱창국밥을 주문했습니다. 건더기는 동그랗고 통통한 막창, 얇고 울퉁불퉁한 대창, 꼬불꼬불한 애기보 정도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국물은 예산시장의 외갓집 소머리국밥에 더본에서 만든 특제 다대기 맛과 거의 흡사했는데요.
외갓집 소머리국밥 국물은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 수준의 굉장히 얼큰한 국물과 자극적인 맛이 강했고, 대파향과 고추기름이 이 곱창국밥보다 많아서 육개장과 비슷한 맛이 느껴질 정도였는데 이 곱창인가의 곱창국밥은 그것보다 조금 더 순한 맛이었고요. 진라면 매운맛과 순한 맛의 차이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소곱창을 국밥으로 만들면 내장탕이라고 해서 주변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국밥이 있고, 돼지곱창은 기본적으로 잡내가 강하기 때문에 국밥 재료로 잘 안 쓰는데, 이전에 다녔던 국밥집 중에서 남양주의 지팡이 국밥이라는 데 내장국밥이 돼지 곱창과 막창을 건더기로 한 국밥으로 이 국밥과 결이 비슷하거든요. 그 국밥과 비교했을 때 곱창인가의 국밥은 곱창에서 돼지 잡내가 조금 나는 편이고요. 국물 맛은 특제 다대기 맛 때문에 곱창인가가 더 맛있습니다. 국밥 밑반찬으론 김치나 깍두기랑 먹는 게 익숙한데 콩나물, 열무김치, 아사기 고추무침이라는 밑반찬은 개인적으로 국밥과는 미스매치라고 생각돼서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살찐 곱창입니다. 내부는 동그란 테이블과 의자로 대포집스럽게 통일해놨고요. 메뉴는 곱창구이, 곱창전골, 곱돌이전골, 훈연모듬, 곱창라면이 있고요. 대표 메뉴는 곱돌이전골과 곱창라면인데 저는 곱돌이전골 소자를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은 보시는 바와 같고요. 곱돌이전골은 닭과 곱창을 넣은 전골이라고 하는데 닭도리탕과 곱창전골을 섞어서 곱돌이전골을 만든 거라고 추측이 되고요. 국물 맛이 닭도리탕에 곱창을 넣은 국물 맛일지 곱창 전골에 닭고기를 넣은 국물 맛일지가 궁금했는데 곱창 전골에 닭고기를 넣은 국물 맛이었고요. 익혀서 나오기 때문에 한번 푹 끓여서 먹으면 된다고 하고요. 건더기는 대파, 당면, 돼지곱창이 들어가 있는데 곱창 부위는 돼지 막창이 주로 들어가 있었습니다. 국물 맛은 얼큰하고 칼칼한 맛인데 돼지곱창 냄새가 조금 납니다. 돼지곱창 초급자들은 냄새 때문에 사실 난이도가 조금 있을 듯해 보이고요. 돼지 막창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었고 식감이 굉장히 쫄깃하고 좋았습니다. 닭고기는 가슴살 같은 뻑뻑살 위주로 한입 크기로 잘려 들어가 있었고요. 뻑뻑살 위주의 닭고기를 넣어 기름이 거의 뜨지 않아서 국물 맛이 느끼하지 않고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아쉬운 점은 닭고기가 들어가서 국물 맛이 더 깊어진다거나 하는 건 크게 느낄 수가 없었고요.
곱창과 닭고기라는 두 재료가 살짝 겉도는 곱창 전골 국물에 적신 닭고기를 먹는다는 점 외에는 음식 네이밍의 참신함과 달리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삽교 훈연 곱창입니다. 훈연 모듬, 치즈 훈연구이, 곱창 전골, 곱창구이, 곱창 순두부가 보이고요. 치즈 훈연구이와 곱창 순두부가 대표 메뉴 같은데 저는 치즈 훈연구이를 주문했습니다. 이미 훈연된 막창에 치즈를 가득 채워 넣고 치즈가루가 뿌려 나오는데요.
도와드릴게요. 이게 지금 처음에 코팅으로 한번 기름칠 해도 이게 치즈 때문에 눌려 붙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도와드릴게요.
이게 낫나요? 아니요.
이거 원래 중국어로 해도 돼요. 근데 지금 집게도 해도 되니까 지금 보시면 상태 보면 지금 엄청 이게 바삭하게 됐거든요.
예, 예.
치즈 보면 이거 치즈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 한번 그냥 드시면 됩니다.
예. 곱창 잡내를 잡는데 훈연이라는 조리 방식이 굉장히 유용하고 훈연된 곱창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이 조합은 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다고 생각했고요. 막창 표면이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서 갈색으로 노릇노릇해지고 치즈가 흘러나오면 먹으면 된다고 하는데 공통 메뉴로 파는 훈연 돼지 모듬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막창의 탱글한 식감에 치즈의 풍미가 더해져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졌습니다. 곱창의 치즈의 조합이 다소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양파, 꽈리고추, 마늘을 같이 구워 먹는 조합은 굉장히 적절했고요. 아이들과 여자분들이 대부분 좋아할 맛이고 다른 집 메뉴들이 주로 소주 안주였다면 이 치즈 훈연구이는 맥주 안주기 때문에 바로 와도 되지만 다른 집 갔다가 2차로 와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예가곱창입니다. 메뉴는 훈연 모듬, 염지 곱창구이, 간장 꽈리전골, 김치 버섯전골, 곱창 비빔밥인데 대표 메뉴는 염지 곱창구이, 간장 꽈리전골, 곱창 비빔밥으로 많은데요. 저는 염지 곱창구이 2인분을 주문했습니다. 염지가 소금 후추로 간을 하고 하루 동안 숙성시키는 염지를 거치고 30분간 물에 삶아서 내주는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양이 굉장히 많았고요. 막창이 굉장히 통통하고 쫄깃해서 좋았습니다. 다만 염지라고 해서 특별한 맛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봤습니다.
이게 근데 염지 곱창구이가 염지라고 약간 좀 특별한 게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일반 곱창구이랑 그렇게 차별점이 없어요.
양념해서 해서 재놨다가 조금씩 다시 또 삶거든요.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간이 그전에 먼저 게 맛있었거든요.
음.
근데 손님들이 좀 짜다고 그래갖고 간을 조금 뺐더니
아, 좀 약간 짭조름한 맛이 좀 배가 되는 거 말고 뭐 육질이 부드러워진다든지 이런 차이는 없어요?
부드러워진 게 확실히 있죠. 냄새 안 나.
좀 더, 냄새 잡고 부드러워지고 약간 짭조름한 맛이 있는데 지금은 뭐 어제 좀 뺐어요?
예. 짠맛을 뺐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잡식이 어떻게 괜찮으시죠?
네, 괜찮아요. 네.
염지의 장점은 짭조름하면서 육질을 부드럽게 하고 냄새를 잡는 게 그게 장점인데, 어제 받은 손님의 피드백으로 염지도 약하게 했거니와 한번 삶아서 내기 때문에 짭조름한 맛은 전혀 못 느꼈던 거죠. 한편으로 사장님이 손님들한테 피드백을 계속 받아서 맛을 더 좋게 개선하려는 자세가 좋긴 하지만 다양한 손님들 입맛을 다 피드백하다가 그 집 음식 맛의 중심이 너무 흔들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 외에 육질은 굉장히 부드럽고 냄새가 전혀 나지 않아서 곱창 초보자나 돼지 잡내에 예민한 사람들이 먹기 좋을 듯 했고요. 너무 바싹 굽는 것보단 겉이 살짝 노릇해졌을 때 먹는 게 막창 식감을 온전히 느낄 수 있고 훨씬 맛있었습니다. 훈연 돼지 모듬을 조금 맛보라고 서비스로 주셨는데 스모키한 향이 제대로 배어있고 쫄깃한 막창 부위도 굉장히 부드러웠고 고급스런 유럽 햄을 먹는 것 같았고요. 제가 다른 집에서도 훈연 돼지 모듬을 사 먹었는데 같은 레시피로 만들었겠지만 그 집에는 없던 이 집 훈연 돼지 모듬에는 막창 부위가 들어가 있어서 더 맛있게 먹었고요. 밑반찬들이 대체로 다 맛있어서 음식 솜씨가 기본적으로 있으신 분 같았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집 삽교 곱창구이입니다. 메뉴는 훈연 모듬, 훈연구이, 곱창구이, 곱창전골이 있었고요. 대표 메뉴는 훈연구이 같은데 비교를 위해서 곱창구이 1인분과 훈연 모듬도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으로는 염통 삶은 것을 내주셨는데 이게 정말 맛있어서 이것만 따로 메뉴로 팔았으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호에서 알 수 있듯이 삽교 곱창거리의 다른 곱창집들은 덮밥, 국밥, 국수, 곱도리탕, 치즈, 염지 등등으로 곱창으로 만들 수 있는 다채로운 맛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했다면 이 집은 구이 그 자체 기본에 충실한 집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훈연구이와 곱창구이의 차이는 같은 막창 부위인데 훈연하고 내주느냐 그냥 내주느냐의 차이이고, 이 집도 한번 물에 데쳐서 굽는 방식이라 탱글하고 촉촉한 식감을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어느 부위예요, 이거?
그거는 이제 새끼포 위에 곱창 밑에 그 저기죠. 그거 오돌이라거나.
오돌이라고 해요?
네.
그런 고기죠. 이게 이제 새끼 보고.
이게 애기보고, 얘는 오도리,
예, 예, 저기.
이게 귓살이고, 이게 곱창이네요.
이게 곱창이고, 제가 기준에 봤을 때 이런 게 이제 귀인 것 같고.
예. 귓살, 예.
비교하려고 시킨 훈연 모듬은 소창, 애기복, 깃살과 돼지꼬리같이 생긴 부위를 사장님께서 오돌이라고 설명해 주셨는데 찾아봐도 어떤 부위인지 정확히는 나오지 않더라고요. 왼쪽부터 훈연 모듬, 훈연구이, 곱창구이인데 훈연 모듬은 양념을 한번 하고 훈연한 것이고 훈연구이는 양념 없이 훈연한 것이고 곱창구이는 손질만 해서 내는 것인데 순서대로 스모키한 향이 강했습니다. 곱창구이와 훈연구이의 식감은 둘이 비슷한데 곱창구이보단 스모키한 향이 배인 훈연구이가 더 맛있었고요. 6개의 음식점들은 백종원 대표가 어느 정도 다 퀄리티 있게 음식 맛을 높여놓은 집들이라 어딜 가도 평타는 치는 집들인데 지극히 주관적인 입맛에 제가 가족 또는 친구들과 재방문할 때 갈 곳으로 몇 곳을 꼽는다면 가족들과 갈 때는 삽교 훈연곱창에 고급스러운 맛의 치즈 훈연구이에 소맥을 말아 먹을 것 같고요. 친구들과 갈 때는 날것의 느낌의 막창구이에 소주 한잔을 하고 싶을 것 같은데 일반 막창구이는 돼지 잡내만 잘 제거하면 어느 집을 가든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후식으로 큰마루곱창의 곱창덮밥이나 곱창인가의 곱창국밥, 곱창국수로 마무리 탄수화물을 더해줄 것 같습니다. 삽교 곱창구이의 훈연 냄새가 잘 배인 훈연구이, 살찐 곱창의 특색 있게 얼큰한 곱돌이 전골, 예가 곱창의 냄새없고 부드러운 염지곱창도 앞서 말한 집들과 별 차이 없는 훌륭한 맛이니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삽교 곱창거리는 소는 없고 돼지곱창을 파는 음식점들인데 평소 소의 소창으로 요리한 소곱창을 더 많이 접하다 보니까 곱창이라길래 돼지 소창 부위로 요리하는 것을 생각했었지만 대부분 요리들이 돼지 막창을 주재료로 조리한 음식들이었고요. 이틀 동안 6개 음식점들을 다 돌고 나선 쫄깃한 막창을 하도 씹어서 턱관절이 살짝 뻐근했습니다. 더운 폭염 날씨에 혼자서 배에 제 곱창보다 더 많은 돼지 곱창들을 넣어가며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